자, 이제 2016년 10월 고3 학력평가 나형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리함수가 지금 주어져 있고 x는 지금 이제 양수 구간만 살펴보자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 P가 A, B라고 지금 주어져 있지. 그럼 당연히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니들이 해야 될 일은 여기에 있는 이 점을 함수에다 대입해서 관계식부터 만드는 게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, 얘가 지금 이제 유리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 뭐 할 수 있다? 대입할 수 있다. 그러면 b는 해주고요. 얘가 지금 이제 a분의 4다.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 맞죠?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a를 여기서 살짝 넘겨줘 버리면 a 곱하기 b 값은 지금 뭐가 나올 거다? 4가 나올 거다. 이렇게 먼저 관계식을 만들고 출발합시다. 자, 그런 다음에 a, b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오래. 그럼 당연히 뭘 써? 점도 있고 직선도 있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만 써주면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이거야. 자, a, b에서 자, 넘겨주니까 x 플러스 y는 0까지 요놈의 거리를 구해내자 이런 얘기입니다. 제곱 더하기 제곱할 거니까 뭐가 만들어지지? 얘는 루트에다가 2가 만들어지는 거 맞죠? 그래, 루트 2가 딱 만들어지고, 자, 이 위에다가 내가 절대값 씌우고 우리가 지금 이제 해버리면 a 더하기 b 값이다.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지면서 요 값이 얼마예요? 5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런데 어차피 봐. 얘가 x가 양수인 쪽만 보는 거니까 a도 양수야. 양수면 b도 양수야. 그럼 절대값 당연히 없애버리면 a 더하기 b 값은 얼마가 된다? 5루트 2다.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합의 형태를 만들어낸 겁니다. 그럼 끝났네요. 합도 있고 곱도 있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구하시오. 결국 곱셈 공식 변형이라는 뜻이야. 자, 그러면 결국 이런 얘기네. a제곱 더하기 b제곱 요 놈은요. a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b 이것만 써버리면 끝나는 거 맞지? 그러면 요 놈을 제곱하니까 얼만데? 50이죠. 자, 그 다음 얘를 가지고 빼기 2배 시킬 거니까 8. 정답은 얼마가 나온다? 42가 나오더라. 이렇게 해버리면 이 문제 끝납니다. 자, 주어진 대로 문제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꼭 좀 기억하고요. 어떻게 이제 풀고 있는지 반드시 공식 같은 경우도 암기하면서 문제 접근하니까 다시 한번 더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. 알겠죠?